해루질하러 가자.
오늘은 물때가 안 맞아서 골뱅이가 안 보여요.
그지. 그냥 마실 나온 거야. 살랑살랑 운동하면서.
천천히 돌아다니면서 색깔만 틀린 데서는 딱 살짝 타.
어디 어디. 색깔 틀리다. 어이, 살랑살랑 걸어다니면서 그냥
응.
콕콕.
이것도 캐려보면 관절이 아파서 안 돼.
오, 여기 있다.
이렇게 살짝 살짝 하나씩 하면 큰 것들 나오는데.
오, 진짜 크다. 오, 여기, 오, 흔적 틀리네.
응? 응. 이렇게 살짝만 파면 이렇게 큰데.
오, 다 크네. 우와. 오, 이야.
헤어우. 살짝 쏙.
쑥, 쑥, 쑥. 쭉. 오늘은 조개탕이네.
뭐든 와서 잡고 먹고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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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오, 쏙. 오이. Good.
쏙,
쑥.
쏙.
쏙. 오, 걸렸어.
살짝만 터. 터.
나왔어요. 이것도 끓여 먹으면 맛있다는.
이제 무릎 꿇고 못하겠어.
무릎이 아플 나이지?
예, 그지?
오. 헉, 맛조개 구멍이 같이 보인다.
응.
하나 더 있어. 봐요. 보너스.
응? Thank you.
오호, 그냥 갈 뻔. 우와. 이거 봐요. 나 여기 맛조개, 아니, 뭐지?
골뱅이.
조개 껍질 깨진 줄 알고 봤다가, 어?
낙지야? 골뱅이네.
골뱅이겠지.
드디어 나왔네요.
와, 예.
드디어 골뱅이.
어머, 어머, 뱉었어, 맛조개. <laughs> 깜짝이야.
오, 맛조개 먹고 있었네.
세트다, 세트. 세트, 세트.
와우.
오. 득템.
예, 씻어주세요.
와, 나온다.
살짝, 와우.
오, 진짜 크다.
여기도 있고.
오, 우와. 원뿔.
자, 껍질 큰 거!
그건 꺼풀. <laughs> 와. 오, 맛있겠다. 오, 선명하다.
이게 편할 것 같아?
오, 물총 쌌어.
네.
아주 좋아요.
이번에 또, 없네.
색깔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오, 나왔어요. 오.
원.
또 있어?
없네.
<laughs> 아, 속았지롱.
저쪽에 또 하나가 있지요.
어디.
오케이.
오.
이건 아니고. 굴껍떡만 있냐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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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그거 뭐 껍질인 줄?
뭐야? 어? 조개 껍질 아니야?
<laughs> 껍질인 줄?
얘 이렇게 숨어있다니까?
이거 빈껍데기야.
어머.
다 빨아먹었어.
어머, 다 먹었어? 식사 다 했어? 식사 다 했네, 얘. 오, 골뱅이!
골뱅이가 너무 숨어있다.
그지, 여기 완전 숨어있어. 진짜 자세히 봐야 돼.
둘.
사부라니까 재밌어?
슈퍼.
<laughs> 갈고라면 허리 아프다더니.
허리도 안 아프게.
예. 이거 쪼그려 앉아서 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살랑살랑 걸어다니면서 하기 좋겠다.
다 지지. 최고지. 아, 그래도,
이것만 보면 되잖아. 요 색깔 틀린 거.
먹을 만큼은
오, 색깔 틀려.
살짝 틀린가? 그냥 살짝만 쑥!
쓱.
그러면 굵은 놈이 나와.
와, 진짜 크다. 이렇게 나와, 티나는 애들은 진짜 다 크다, 거의. 오! 오!
호! 호!
와!
호!
우와! 드디어 발견했다.
우와! 대왕!
이야.
대왕 나오신다.
우와!
우와! 주먹골뱅이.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 오늘은 포기하고 걸어 다녔는데, 우와. 그래도 만나서 좋네. 어머, 이거, 이거, 이거. 조개 껍질이 아니에요. 우와, 발견.
아! 주먹골뱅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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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우와! 대박.
야, 이렇게 숨어 있었더니, 아, 찾았지롱. 어머! 있다, 있다, 있다. 우와! 얘도 숨어 있었다. 그래도 얘는 좀 많이 보인다.
오.
오, 좀 커 보인다.
오호.
이야!
엄청 큰데? 우와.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이만. 우와.
우와, 손바닥만 하다.
우와.
이야! 이런 행운이. 오, 고마워. 얘 진짜 크다. 어머나, 어떡해. 우와, 진짜 크다. 움직인다. 오, 신기해. 오, 빈대떡, 녹두 빈대떡, 모래 빈대떡. 득템! 거기 있어? 어디? 어디?
야, 이러니 찾겠냐고, 이거 살짝 보여도.
우와, 자세히 봐야 보인다.
아.
우와.
이게 근데 주먹만 한데 이만큼밖에 안 나온다니까, 여보.
이렇게 조금 나와.
이만한데.
얄밉게 나와. 우와. 또 만났네. 예. 우와, 어머머머. 움직인다. 식사 다 했다, 얘도. 득템.